교통 분야가 첫 번째인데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제시하는 공약은 통일로 지하에 유료 고속간선도로를 신설하겠다는 공약입니다. 우리가 서울 어디를 가든 이 한강과 수도권을 연결하는 주요 간선도로들이 있습니다. 우리 서남권에 가면은 이제 뭐 구로 양천 쪽 지나는 서부간선 도로가 있고, 또 우리 동부권에 가도 동부간선 도로가 있죠. 그리고 강남 쪽, 이제 우리가 동남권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에서는 경부고속도로가 그 역할을 하고, 사실 또 강남에서 분당이나 용인 그런 데 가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얼마나 많습니까? 거기는 맨날 새로운 도로를 만들어 주는데 이상하게 서부권인 우리 서대문 지역에만 뭐 간선도로가 없습니다. 물론 뭐 지형적으로 주요한 하천이 지나지 않기 때문에 간선도로를 만들 수 없다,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차가 이렇게 많은데, 그러다 보니까 모든 차들이 다 통일로로 모여들어서 통일로가 항상 너무 막히죠. 그리고 이제 뭐 일산이나 고양시에서도 서울로 들어오려면은 서쪽으로 삥 돌아서 자유로를 타거나 아니면 통일로를 탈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요. 근데 고양시 중에서도 통일로에 가까운 삼송에도 굉장히 많은, 삼송이나 원흥 같은 데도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섰고, 또 은평 뉴타운에서도 이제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섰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 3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도 준비되고 있는데요. 그럼 통일로가 진짜 대책이 없으면 앞으로 더더욱 막힐 일밖에 남지 않았다. 이 서부권에서 고양시부터 은평, 서대문에서 시내 그리고 한강까지 연결할 수 있는 간선도로가 간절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. 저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통일로 지하를 파서 유료 간선도로를 만드는 걸 제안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서부간선도로 타보신 분들 알겠지만 우리가 몇 년 전에 서부간선도로에도 원래 없던 지하도로가 생겼죠. 그래서 이제 지상 구간은 무료로 기존처럼 운행을 하고, 아, 내가 조금 더 빨리 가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민자로 건설된 지하부에 유료 도로로 이제 해서 교통 수요가 분산돼서 하는데, 그거를 좀 상상하시면은 통일로가 어떻게 변할지를 생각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. 통일로 지상 구간은 지금처럼 무료로 편하게 다니시면서 조금 내가 빨리 가야 한다라는 분들은 지하로 유료 도로를 통해서 최소한 서울역까지는 갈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. 외곽순환, 지금은 수도권 1순환고속도로라고 이름이 바뀌었죠. 거기서 나오는 통일로 IC부터 시작해서 은평 뉴타운, 또 그리고 홍은 사거리, 서울역 구간까지 지하고속도로를 신설하면은 저희 서대문, 특히 통일로의 만성적인 정체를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우리가 지하도로 이제 터널이죠. 터널을 뚫는다고 생각하면, 아, 그러면은 통일로 지금도 막히는데 터널 공사 해야 되니까, 이거 공사하는 동안 너무 막히는 거 아니야? 그런 걱정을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는데, 요새는 대심도 터널 기술이라고 해서 지하를 개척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는 점에서만 개척해서 들어가서 조금씩 정말 우리가 채굴하듯이 지하를 파내려가면서 할 수 있는 공사 기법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제가 강동구에서 일을 할 때 지금 뭐 서울 세종고속도로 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터널을 뚫어서 공사를 진행시키도록 한 적이 있었는데요. 이렇게 대심도 터널 공법으로 주민들은 사실 공사를 하는지도 거의 모르는 상황에서 터널을 완성할 수 있는 공사 기법으로 우리 서대문 주민들의 불편함 없이 통일로 지하의 고속 간선도로를 신설하는 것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